오래 하다 보니까 서로 후보들이 정책을 함께 사용들 하기 때문에 차별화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특별히 제 정책이 많이 다른 후보들도 조금씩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 하여튼 제 정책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제도 문제는 제가 감독을 역임해 보니까 그냥 2년 겸임제를 해도 무방하지 않겠는가 하는 판단을 가지게 됩니다. 얼마 전에 충북연회를 갔는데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유, 감독님, 감독회장 4년제도 좋은데 좀 영성이 있는 분이라든지 능력이 있는 분이라든지 인격적으로 존경을 할 만한 분이 하시면 그래도 참겠는데, 그렇지 않게 되니까 아주 지루하고 숨이 막힐 것 같고 못 살겠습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그냥 2년 감독제를 했으면 어떻겠는가 하는 얘기를 했는데, 어찌되었든지 간에 2년 겸임제를 선호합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역시 감독회장 혼자 못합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인재를 많이 등용시켜서 함께 감리교회를 세워나가려고 하게 되면 겸임제가 좋지 않겠는가 생각이고, 또 한 가지는 오늘 우리 선거관리위원장님 설교하셨습니다마는 감독회장은 행정수반이기도 하지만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이 영성을 유지하려고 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목회를 안 해도 영성을 많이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 물론 그럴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목회를 통해서 설교하고 기도하고 새벽기도하고 성도 또 심방을 하고 심령을 살피는 목회자가 될 수 있을 때에 영성을 유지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역시 감독회장도 목회자이고 감리교회를 부흥시켜야 되기 때문에 선교 현장, 교회 현장을 피부로 느껴야 됩니다. 그래야 정책을 위반하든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에 개교에 맞출 수 있는 이 섬기는 이 감리교회 본부가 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더불어서 이 감독회장 재임시나 또는 퇴임 후에 그 예우에 대한 부담을 많이 경감시킬 수 있고 절약시킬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선교비 쪽으로 얼마든지 보탤 수 있지 않겠는가 해서 감독회장 2년 겸임제를 선호합니다. 다음에 본부 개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본부 개혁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출마했는지도 모르죠. 본부 구정 우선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2005년도 제가 감독 재임 시에 당시 신경화 감독회장님이 본부 직원 74명이 많다고 해서 컨설팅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몇 명이냐면 104명으로 늘었습니다. 구조조정 방법으로는 자연감소, 전문화, 전산화, 상벌제도 등을 통해서 하려고 합니다. 또 구조조정을 통해서 예산도 많이 절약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업무의 전산화를 통해서 연회와 지방 및 개척교회를 연계하는 현재 우리 감리교회 안에는 기독교 타임즈와 감리교 신문 두 개의 신문과 기독교 세계가 정기적으로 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신문과 이 기독교 세계가 담고 있는 그 영역이 너무나도 중복이 되는 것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감리교 언론을 조금 나름대로의 특징을 가져야 할 필요성이 있는데, 정론지인 기독교 타임즈는 총회와 연회 차원의 정책과 그에 관련한 결과들을 알리는 데 주력하고, 그리고 평신도 신문으로 출발한 감리교 신문은 개교회와 평신도들의 활동을 많이 알리는 일에 주력하도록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 세계는 이 근래에 그 이단이 많이 설치고 있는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감리교회의 그 신학과 교리를 수호하고, 또한 방금도 얘기했습니다만 그 교회학교 문제 같은 거 얼마나 큰 심각성이 있습니까? 새로운 목회 패러다임을 수립하는 데 필요한 정보와 자료를 제공하는 등 감리교회 안에 언론들이 철저히 역할 분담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지금 CTS의 최대 주주교단이 우리 감리교회인데 그 책임과 의무를 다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잘 활용하여서 감리교회의 위상을 회복하고 감리교회의 선교의 극대화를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언론이 있습니다. 자유게시판, 당당뉴스, KMS 뉴스 등이 있는데 현재로는 너무 이 인터넷이 비난과 음모, 술수, 비판 이런 부정적인 면으로만 너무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그만이라고 하는 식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인터넷 언론도 정말로 교회 부흥과 교회 성장에 또한 성도들의 이런 신앙 성숙에 좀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것으로 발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